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가사의 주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501쪽에 그 첫 번째 줄부터 보면 강호한정이라고 써져 있죠. 강호한정. 그러니까 강호한정이라는 것은 강과 호수죠. 강호라는 게 그곳에서 한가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제 어떤 글을 쓴다는 건데, 거기 이제 둘째 줄에 보면 호연지기란 말 나오죠. 호연지기. 호연지기라는 것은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 넓은 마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작품들을 보면, 거기 이제 이 부분 좀 읽어보면, 가사에 보이는 강호한정의 주제는 시기상으로 조선 전기의 가사에 작가별로는 양반 사대부들이 지은 작품에 주로 나타난다. 호연지기를 기르기 위하여 원림이나, 이 원림은 이제 이게 원자가 동산 이런 거니까 원림이나 누정이죠, 누정. 누정을 배경으로 하면서 자연을 벗하여 삶을 살아가는 작가 자신의 모습, 그 다음에 그 속에서 느끼는 정서를 주로 노래한 작품들을 가리키는데, 선계 지향의식, 신선의 세계를 지향한다는 거죠. 과 호연지기 이런 것을 노래했다고 나옵니다. 자, 그 작품을 이제 바로 보면요, 정극인의 상춘곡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정극인의 상춘곡, 봄을 감상하는 노래가 상춘곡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보면 홍진이 나오죠. 일단 홍진. 이게 홍진은 붉은 먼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홍진은 일종의 속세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홍진에 묻힌 분내 인해생이 어떠한고, 나의 삶이 어떠냐 이거죠. 내 사람, 옛날 사람, 옛날 사람, 풍류를 미칠까 못 미칠까, 미치겠느냐, 옛날 사람 풍류에 미치겠느냐 못 미치겠느냐. 천지간 남자 몸이 날만하니 하건만은이라는 것은 많건만은, 많다는 뜻이에요. 요즘 말로 많건만은. 살림에 묻혀 있어 지락을 모를 것과, 이 지락은 지극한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지극한 즐거움을 모를 것인가. 수간 목을 벽계수 알피 두고, 이 알피라는 것은요, 그 요즘 말로 하면 앞에라는 뜻입니다. 앞에 두고, 송림 송죽 우를리, 우를리라는 것은 울창한 가운데 이런 뜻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그래서 이 울자는 이제 두 가지로 일으키는, 첫 번째는 답답하다.
두 번째가 울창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울릉도가 있죠. 울릉도. 울릉도가 배를 타고 와서 속이 울렁거려서 울릉도가 아니고 울창한 능선이 있다는 뜻이에요. 울창한 능선이 있는 섬이란 뜻이죠. 그 여기 나오는 이제 울자라는 글자를 보면 상당히 글자를 보는 것도 답답하게 보이죠. 그래서 우를리라고 쓴 겁니다. 풍월주인, 이거는 이제 바람과 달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바람과 달의 주인. 예전에 화랑도가 있었죠. 화랑도. 화랑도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랬죠? 풍월주라고 그랬어요. 그 풍월주란 말 자체가 바람과 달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략이 되고 그 밑에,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는 이제 서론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일종의 그 뭡니까, 이 정극인이라는 분은 관직 생활을 다 끝내고 다시 이제 고향으로 내려와서 후학을 양성을 하면서 이제 삶을 마치죠. 그래서 이 홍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어떤 속세에 내려왔는데 이 속세라고 하는 것을 뭐로 생각을 하는 겁니까? 신선세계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공명도 날거리고 부귀도 날거리니 청풍명월에 어떤 벗이 있사올고 단편우왕이 나오죠. 단편우왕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일단사 일표음에서 나온 거예요. 자, 일단사 일표음은 뭐냐면 한 바가지의 밥과, 여기서 밥은 이제 보리밥이겠죠. 한 바가지의 물이죠. 이게 일단사 일표음입니다. 그래서 단편우왕의 흩은 해음, 이게 잡생각이라는 뜻이에요. 그걸 아니하니 아모타 백년행락, 백년의 즐거움이죠. 이만한들 어찌하리. 이게 이제 가사의 마지막인데 시조의 종장이 어떻게 됩니까? 3543이죠. 물론 이제 약간 변격이 돼서 여기서는 3544가 됐지만 이런 그 시조의 종장의 구조를 따르죠. 아모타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떠리. 그러니까 이 만년의 정극인이 자신의 고향인 태인에 은거하면서 자연과 하나가 된 삶을 이렇게 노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군우국이라고 나오죠. 거기 502쪽에 보시면 502쪽입니다. 자, 이 충군우국은 그 뭡니까? 정철의 사미인곡이 나왔죠. 너무 유명한 작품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런 노래인데, 이 사미인곡. 자, 첫 번째 보면 이 몸 삼기실제, 생길 적에, 생길 때에 이물조차 생겨나니 한생 연분. 이건 이제 천생연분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뭡니까? Made in heaven이죠. 하늘에서 만들어졌다. 천생연분이며 하늘 뭐를 잃을 것인가. 하늘은 하늘이겠죠. 뭐를 잃을 것인가. 나 하나 젊어 있고 님 하나 날 계시니. 나는 젊고 이 괴신이라는 건 사랑하시니라는 뜻이에요. 사랑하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때 놓여 없다. 그러니까 견줄 곳이 없다는 거죠. 평생에 원하되 한데 내자. 이게 있자라는 뜻이 한데 있자, 한데 지내자 이런 뜻이죠. 하였더니 늙어서 무슨 밀로 외워두고 그리난고. 외워두고 이제 혼자 있고 이런 뜻이죠. 혼자 있고 그리난고라는 것은 그리워하는가 이런 뜻입니다. 엊그제 님을 매시어 광한전에 올랐더니, 올라갔어요. 그더대 어찌하여. 그러니까 그동안 어째서 하계에 내려왔다. 인간 세상에 내려왔냐는 거죠. 올 적에 빗은 머리가 얽힌 게 3년이에요. 지분, 이때 지분 연지분을 가리켜요. 연지분. 연지분 있지만 누굴 위해서 고이 앓고 고이 바를 것인가. 마음에 맺힌 실을 첩첩이죠. 첩첩. 첩첩이 쌓여 있어. 마음에 맺힌 시름. 시름은 시름이죠. 요즘 말로 하면 근심. 쌓여 있어서 진난이 한숨이에요. 짓는 게 한숨이고 떨어지는 것이 눈물이다. 디난이라는 것은 떨어지는 것이죠. 인생은 유한한데 사람도 끝이 없다. 무심한 세월은 물 흐르듯, 물 흐르듯 간다는 거죠. 우리가 세월 유수란 말 들어보셨죠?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거, 흐르는 물과 같다. 염량이라는 것은 뜨겁고 차갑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염자라고 하는 것이 그 불화자가 두 개니까 불탈 염자죠. 막 뜨겁다는 거고, 양은 서늘하다는 거죠. 이게 때를 알아서 가는 듯 고쳐오니, 다시 오니 듣거니 보거니 느낄 일도 하도 알시야. 느낄 일이 많기도 많구나 이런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503쪽을 보세요. 하라도 12때, 하루도 12때라는 거. 하루 12때, 한 달도 30날, 30일이라는 뜻이죠. 적은 덧, 뭐 문득, 생각, 이 생각 말아죠. 생각 마라. 마자가 좀 빠졌어요.
이 사람 니자하니 마음에 맺혀 있어 골수에 깨쳐시니. 그러니까 골수에 맺혀 있다는 거죠. 편작은 이제 아주 유명한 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명한 의사가 10명이지만 이 병을 어찌하리? 성사병이니까 고치기가 힘들다는 거죠. 오와 내 병이야 이님의 탓이로다. 탓이로다죠. 차라리, 요즘 말로 차라리겠죠. 시어디어 범나비 되오리라. 범나비가 되겠다. 꽃나무, 꽃나무 가지마다 간대족족, 가는 곳마다 다니다가, 다니다가는 요즘 말로 다니다가겠죠. 향 묻은, 향기가 묻은이란 뜻이겠죠. 나래로, 날개로. 님의 옷에 올무리라. 님이야 나인 줄 모르셔도 내 님조차 내가 님을 쫓으러 한다, 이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일종의 사미인곡의 서사와 결사인데, 이 사미인이라는 것은 미인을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미인은 선조를 가리키는 거죠. 선조에 대한 어떤 충성심으로 가득 차 있고, 자신을 멀리 보낸 군주를 미워하는 게 아니고 그리움과 일편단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게 속미인곡으로 가면 뭡니까? 감려와 을려로 나오죠. 감려와 을려로 나오는데, 이 감려는 이제 사랑의 어떤 감정, 을려는 미워함의 감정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감려가 결론 부분에 이미 있는 곳에 햇빛을 막 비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을려가 그걸 듣고 있던 을려가 무슨 햇빛이냐, 사흘 동안 장대비나 막 퍼부어버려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죠. 이거는 이제 결국 경철의 두 마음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두 마음, 한 사람 내부 속에 있는 두 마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행여정 504쪽입니다. 기행여정. 자, 이 기행여정은 특히 이제 그 세 번째 줄에 보면 환유가사라고 나오죠. 볼관자에 놀유자죠. 보고 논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섯째 줄에 보면 백광홍, 백광홍의 그 밑에 뭐라고 나왔어요? 관서별곡. 이게 이제 기행가사 효시라고 나오고요. 유학교훈은 이제 그 유학과 관련된 교훈이겠죠. 그래서 권선지로가라고 나오는데, 거기 보면 인으로 길을 삼고 오륜으로 집을 삼았다는 거죠. 이 길을 잃지 말고 저 집으로 이제 가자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결국은 이제 그 원리 원칙을 잘 지키며 살자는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 결국 이 그 권선지로가 506쪽에 나오는데, 선을 권장하는 길이란 뜻이에요. 이 우리말로 하면 그래서 이 작품에서 이제 보면 인의예지, 그다음에 삼강오륜 이런 걸 강조하고요. 유교의 교리와 교훈을 중심으로 서술한다. 이런 말 나오고 있습니다. 안빈낙도. 이 안빈낙도는 이 안빈이니까 뭡니까? 편안할 안자에 가난할 빈자죠. 그러니까 이 가난한 것을 편안하게 여겨서 즐긴다는 거죠. 도를 즐긴다. 이게 안빈낙도예요. 거기 그 506쪽에 나오죠. 그래서 이제 507쪽에 보면 박인노의 누왕사가 나와 있죠. 507쪽, 508쪽에. 거기 이제 첫 번째 보시면, 첫 번째가 아니고 그 세 번째 줄부터 볼까요? 누왕 깊은 곳에, 누추한 거리죠. 깊은 곳에 초막이죠. 초가로 풀로 된 움막을 지어서 풍조 우석이죠. 아침에는 바람 불고 저녁엔 비가 온다는 거죠. 썩은 지피, 땔감이 돼요. 썩은 디피는 썩은 지푸라기가 땔감이 돼요. 서옷밥, 다덥죽에. 이게 이제 죽자죠. 죽자. 이 쌀 밑자가 있고 여기에 활궁자 같은 게 보이죠. 그러니까 활을 이렇게 당기는 것처럼 오랜 시간 이제 쌀을 끓여서 이제 죽을 만들죠. 그래서 서옷밥, 다덥죽에 연기가 많기도 많다. 연기도 많기도 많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설대인, 덜대인, 이게 숭랭이라는 게 숭늉이죠. 숭늉으로. 빈배를 속일 뿐이다. 이런 뜻이죠. 빈배, 생일 뿐이다라는 것은 빈배를 속일 뿐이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래서 생에 이렇다고 하여, 이러하다는 건 이렇다고 하여서 장부의 뜻을 옮길 건가? 바꿀 수 있겠는가? 안빈일념, 가난해져서도 편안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자. 이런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508쪽의 첫째 줄을 보면 내 생에 이러오되 서러운 뜻, 서러운 뜻은 없노외라. 없다는 거죠. 단사표음. 자, 이 단사라고 할 때 이 사자는 요 글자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제 먹을이라고 할 때는 식으로 읽고요. 밥이라고 할 때는 사로 읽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사가 되는 거죠. 단사표음. 한 바가지 밥과 한 바가지 물이라고 그랬죠. 이도 좋기, 풍족하게 여긴다는 거죠. 풍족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평생 한 뜻이 온포. 온포는 따뜻하게 입고 배불리 먹는 걸 온포라고 그래요. 이 따뜻한 온자에 배부를 포자죠. 따뜻하게 먹고 배불리 먹는 거. 따뜻하게 입고 배불리 먹는 거죠. 그래서 그 태평천하의 충효를 이를 삼아서 화형, 형제간과 화합하게 지내고 신붕우, 친구를 믿고 외다하리, 그르다고 게으르다고 할 사람이 누구, 니시리 누구겠느냐? 그 밖에 남은 일이야 삼긴 대로 타고난 대로 살렸노라, 살겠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신세한탄이 508쪽에 나오는데 이건 이제 밑에서 넷째 줄 끝에 보면 내방 가사로 불리는 이러한 여성들의 가사 작품은 시집살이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신세를 한탄하는 것에서부터 홀로 지내는 여성의 한을 노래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나옵니다. 자, 509쪽에 보면 화전가가 나오죠. 화전가. 화전놀이를 즐기는 이야기인데 이 화전놀이는 이제 1년에 여성들이 이제 한 번 외출하는 거죠. 1년에 한 번. 자, 외출하는데 이때 이제 그 남성들이 이제 여성을 위해 봉사하는 날이죠. 그래서 모든 준비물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음식 만들기, 뒷정리 이런 것까지 이제 남성이 다 봉사를 하는 그런 내용이 이제 화전가입니다. 그래서 거기 509쪽에 이제 마지막 단락에 보면 화전가는 1년에 한 번 있는 여성들만의 놀이인 화전놀이에서 불려지는 노래다. 꽃 피우고 새 우는 따뜻한 봄 날씨에 산으로 나가서 꽃을 따서 전을 부쳐 먹으면서 이제 놀이를 했다고 나오죠. 화전놀이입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자, 511쪽에 보면 현실 비판이 나오죠. 현실을 비판하는 이야기. 이게 이제 거창가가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그 네 번째 줄에 백골징포라는 말이 있어요. 백골징포. 이 세금을 이야기하는 건데 죽은 사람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거예요. 이게 백골징포죠. 또 어떤 게 있죠? 황구첨정이 있죠. 노란 입에 세금을 부과한다. 이건 뭡니까? 아주 어린아이죠. 옐로우 치킨 이런 거죠. 아주 어린아이에게 세금을 부과한다는 것이고, 인징 족징이 있죠. 가족이 도망가면 대신 세금 내고 이웃이 도망가면 대신 세금 내는 이런 어떤 그 엄청난 그런 폐단 같은 것들을 이제 지어놓은 것이 거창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교사상이 나오죠. 종교사상은 여기서 이제 회심곡이라는 작품이 나옵니다. 회심곡. 내 마음을 돌아본다는 이야기인데, 거기 그 512쪽에 인용문에서 한 세 줄 올라가면 서산대사 휴정의 회심곡은 가사의 형식을 빌은 포교가사다. 많은 사람들이 암송했다. 이 노래는 만가라고 말 나오는데 이 만가라는 것은 이제 사람이 죽으면 애도하는 노래라는 뜻이에요. 이 만이 상여, 이 차가 상여죠. 거.
그래서 그 차용되어서 최근까지 불려진다고 나오죠. 명사십리 회당하여 꽃진다고 서러워 마라. 명년 3월 봄이 오면 너는 다시 피련만은 우리 인생 한번 가면 다시 오기 어렵다. 북망산 돌아갈제 어찌할꼬 심산원정 나왔죠. 그러니까 북망산은 이제 죽으면 가는 곳이죠. 저런 사람 선심으로 귀되어 가나니라 나오죠. 그러다가 이제 보면 몹쓸 놈 잡아다가 착한 사람 구경하라. 너희 놈은 죄가 중하니 풍도옥. 이 풍도옥이라는 것은 도가에서 이르는 지옥이에요. 도가에서 이르는 지옥. 가로리라 남자 죄인 처결한 후 여자 죄인 잡아들여 엄영국문하는 말이 아주 이제 심하게 문초한다는 거죠. 너의 제목 들어보라. 자, 거기서 이제 세 줄, 두 줄 내려가면 회신곡은 이런 말 나오죠. 죽어서 연망, 연망이랑 염라대왕을 가리켜요. 염라대왕 앞에 갔을 때 심판을 받아서 나쁜 짓을 많이 한 것으로 판명되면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되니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착하게 살 것이며 선행을 많이 하라는 내용이다. 이런 말 나오죠. 자, 생활풍속이 514쪽에 나오는데 생활풍속은 이제 한양가라는 작품이 나와 있습니다. 한양가. 이 한양가는 그 515쪽에 한양가 작품 나오죠. 19세기 전반, 19세기 전반에 그런 그 서울의 문물제도와 풍속, 이 문물제도도 있고요. 이제 풍속도 있겠죠. 그래서 19세기 전반의 서울의 문물제도와 풍속을 읊은 국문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게 한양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녀상열 516쪽 마지막 부분이죠. 이 남녀상열은 원래 이제 속요에서 나오는, 고려 속요에 나오는 중심적인 주제인데, 이 남녀상열도 이제 있다는 거. 이게 이제 나중에 잡가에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거기 그 여덟째 줄쯤 내려오면요. 신분제 변동으로 양반들의 경제적 기반은 무너지고 벌렬, 거기 나오죠. 벌렬층. 그러니까 벌렬이란 것은 양반들 중에서도 이제 좀 힘 있는 권력이죠. 그래서 권력과 세력을 독점하는 경화 양반. 이 경화 양반이 이제 요즘 말로 서울 양반이에요. 경화가 서울이니까. 과 무권력, 무자귀. 그러니까 힘도 없고 자귀란 건 벼슬이죠. 벼슬도 없는 향촌 양반. 시골 양반이죠. 향촌 양반이니까. 나눠지게 되고, 이 과정에서 가사의 작자층은 양반 4대부층에서 확대되어 중인 이하 서민층으로 내려갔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작품을 한번 밑에 보겠습니다. 거기 이제 보면 작품에서 사랑가라는 작품이 나오죠.
거기 그 세 번째 줄에 보면 어찌하여 이내 몸이 멀리 앉아 못 보는고, 깊은 계곡, 유곡이라는 것은 깊은 계곡이에요. 꾀꼬리가 울어요. 꾀꼬리는 꾀꼬리죠. 꾀꼬리가 울어요. 첨단은 처마끝. 첨단에 연자는 제비새끼라는 뜻이죠. 제비연자의 아들 자자니까. 편지나 하자니 안진, 기러기가 다 했다. 이 말은 뭐예요? 기러기가 날아가고 없다는 뜻이죠. 선한기, 편지를 붙이기가 어렵다. 편지 서자죠. 붙일 기자 어려울 난자죠. 꿈에나 보자하니 수다. 근심이 많아요. 수다는 근심이 많다는 거예요. 근심이 많아. 그래서 몽불성, 꿈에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꿈에서 만나는 것도 쉽지 않다는 뜻이겠죠. 몽불성이라는 거니까. 자, 그런 이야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조선 전기에도 남녀의 관계를 대상으로 하는 사미인곡이나 이 속미인곡 같은 가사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것은 신하와 임금의 관계를 여성과 남성의 관계로 노래한 거죠. 그러니까 충신 연군지사죠. 충신이 임금을 그리워한 노래라는 뜻이죠. 이때 이제 군 대신에 주라고 쓰기도 해요. 주인주자. 그래서 남녀상열의 작품이라고 하기는 힘든데 문학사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남녀상열이라고 하는 이런 작품이 바로 이제 뒤로 가면 잡가가 있는데 이 잡가의 이제 주요한 내용이 이제 남녀상열이에요. 여기에 영향을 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제 가사에 대해서 강의를 두 번으로 나눠서 했으니까요. 여러분 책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